세상에 이런 사람이. 구약의 소선지자들 가운데 재앙의 한복판에서 심판보다 먼저 회개를 외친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은 메뚜기 재앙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선포한 선지자를 만나봅니다. 요엘서 1장 2장, 온 땅을 덮친 메뚜기 떼로 인해 곡식도 포도주도 기쁨도 사라졌습니다. 백성은 당황했고 제사는 끊겼으며 땅은 황폐해졌습니다. 그때 한 선지자가 외칩니다. 이것이 전에 없던 일이냐? 그리고 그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제라도 너희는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그는 재앙을 단순한 불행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신호로 해석합니다. 또한 그는 장차 올 날을 바라보며 예언합니다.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예언할 것이며. 자, 여기서 질문입니다. 메뚜기 재앙 가운데서 회개를 외치고 성령의 부어짐을 예언한 이 선지자는 누구일까요? 정답은 요엘 선지자입니다. 이 선지자는 재앙의 원인을 환경이 아니라 마음의 방향에서 찾았습니다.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 겉모습의 종교가 아니라 진짜 회개를 요청한 사람이었죠. 특히 그의 예언은 훗날 오순절 성령 강림 때 성취되며 구약과 신약을 잇는 중요한 다리가 됩니다. 위기는 끝이 아니라 초대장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초대, 마음을 새롭게 하라는 부르심 말입니다. 오늘의 메뚜기 같은 문제 앞에서 우리는 불평이 아니라 회개와 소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돌이키는 자에게 다시 회복의 비를 내리십니다.